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뜨겁게 불타오르던 여름도 쫓겨나고 서늘한 바람이 국화꽃을 꽃피우고 코스모스를 춤추게 합니다. 노란 은행잎이 세상을 물들였으면 좋겠습니다. 힐링하는 전원주택에서 아름다운 계절을 느껴보시고 삶을 즐겨보세요. 대지가 이백 평, 건평 사십일 평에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송악 아이씨로 이동이 오 분 내에 가능하고요. 화이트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아름다운 주택을 소개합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주변의 철탑이나 혐오 시설이 없고요. 멀리 저수지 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이겨내고 초록을 간직한 들판의 푸른빛이 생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모 반듯한 대지와 주택의 지적도 모습입니다. 지상으로 내려와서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인데요. 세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도시와는 다르게 더 많은 차량을 주차할 수도 있습니다. 주택의 경계면을 따라 펜스를 예쁘게 설치했고요. 대문도 있고요. 정원의 조경도 성의껏 예쁘게 했기 때문에 추가로 비용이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미 한 송이 피었는데요. 장미 덩쿨을 올려보세요. 텃밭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깔끔하고 예쁘게 정비된 정원이 마음에 듭니다. 보이시는 붉은 흙에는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로 마감했습니다. 관리비가 들지 않고 깔끔합니다. 거실 정면이 막힘이 없는 시원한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특권이죠. 정원에서 커피 한 잔 해보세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을 볼까요? 안방 창문은 외부 감상이 가능한 널따란 창문이고요. 욕실이 있고요. 화장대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화이트와 블루의 인테리어에 반짝이는 화이트 붙박이장이 커다랗게 있습니다. 거실인데요. 거실은 시원한 view와 높은 천장고와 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택이 마음에 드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전화 주시면 정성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욕실이 공용 화장실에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에 커다란 창문이 있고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나무가 예술입니다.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이백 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완성했고요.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건축 면적은 사십일 평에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삼억 팔천이고요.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 마감했습니다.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송악 아이씨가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 세련된 고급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으로는 송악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이내 가능하고요. 당진 시내도 오 킬로미터, 송악 중고등학교와는 사 킬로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당진 아이씨는 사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관심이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